안녕하세요, 이지쌤이에요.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볼 것은? 바로 파워포인트가 아니라 구글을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구글 안에도 파워포인트처럼 활용할 수 있는 구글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구글 프레젠테이션도 있지만, 뭐 많은 분들께서 아마 구글 스프레드시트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쵸? 어, 프레젠테이션과 스프레드시트, 어쩌면 두개다 파워포인트 안에 있는 오피스 기능과 거의 유사하게 들어있는 건데요. 구글 프레젠테이션이 제가 알고 보니까 정말 다양한 기능들이 많고 그리고 어쩌면 파워포인트보다도 조금 더 좋은 점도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잘 사용하는 다섯 가지 꿀팁에 대해서 알려 드리려고 합니다. 너무너무 좋은 시스템이니까 여러분 저와 같이 배워 보도록 하죠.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일단 첫 번째 꿀팁입니다. 바로 파워포인트 연계인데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까지 여러분들은 파워포인트로 많이 작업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파워포인트에서 작업했던 것을 구글 프레젠테이션 안으로 싹다 옮길 수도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구글 프레젠테이션 안에서 작업했던 것을 바로 파워포인트로도 바로 옮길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구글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하신 뒤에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점점점 버튼 구글 앱을 눌러주시고요 여기 아래쪽에 있는 것들 중에서 드라이브 또는 맨 아래쪽에 프레젠테이션을 눌러주시면 바로 시작을 해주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새 프레젠테이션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내용 없음 그러면 기본적으로 파워포인트처럼 여기에 작업할 수 있는 슬라이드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슬라이드 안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작업했었던 파워포인트를 집어넣도록 할게요. 왼쪽 상단 파일 들어가시고요. 여기에서 슬라이드 가져오기라고 하는 것을 눌러볼게요. 이것을 누르시면 여러분들께서 작업했었던 뭐 여러 가지 파일들이 나오게 될 텐데 지금 현재 여기 있는 파일들은 다 구글 드라이브 안에 들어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구글 드라이브 안에 미리 넣어두셔도 좋지만 저는 업로드를 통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기계 파일 선택. 자, 여기에서 제가 작업했었던 것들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지도 화살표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을 선택해서 열기 눌러볼게요. 그러면 파워포인트 안에서 작업했었던 것이 슬라이드 가져오기를 통해서 이렇게 업로드 중이 나오는 것을 볼수 있고요. 그리고 몇 개의 슬라이드가 있는지 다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선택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슬라이드 가져오기 눌러볼게요. 짜잔, 이렇게 파워포인트로 작업했었던 것들이 구글 프레젠테이션 안에 들어가게 된 것을 볼수 있어요. 물론, 글꼴이 조금 깨지는 부분은 없지 않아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뭐, 상관이 없잖아요. 글꼴이야 바꿔주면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파워포인트 파일을 가지고만 있어도 구글 프레젠테이션 안에 집어넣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구글 프레젠테이션 안에서 작업을 다 했다고 쳐볼게요. 이것을 ppt로 저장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비슷한데요. 왼쪽 상단 파일 눌러주시고 여기에 다운로드라고 있어요. 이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여기에서 pptx 파일로 저장을 해주실 수 있게 되는데 그냥 이것을 눌러주시기만 해도 왼쪽 하단에 다운로드 창이 뜨게 되고요. 그리고 이것을 열어주시면 이렇게 방금 전까지 작업했었던 구글 프레젠테이션이 파워포인트로 저장이 된 것을 볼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저장된 것을 그대로 새롭게 다시 편집할 수 있다는 뜻이죠. 물론 글꼴이 하나하나 다 바꿔 줘야 되긴 하겠지만 말이죠. 어떤가요? 이렇게 하니까 파워포인트와의 연동성이 굉장히 좋다는 걸 아셨을 것 같습니다. 구글 프레젠테이션 두 번째 꿀팁. 바로 파일 공유 및 공동 작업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건데요. 구글의 아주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굳이 앱을 설치하지 않아도 웹상에서 모든 작업이 가능하다는 뜻인데요. 구글 드라이브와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파일 공유를 통해서 공동 작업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제안서를 하나 만들고 있었다라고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만들고 있죠. 아무래도 웹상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다웹 주소로 다 연결되어 있을 건데요. 이것을 그대로 오른쪽 상단에 있는 공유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공유 가능한 링크 가져오기라고 있는데요. 이것을 선택하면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가 볼수 있게끔 해주는 이런 링크가 복사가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 있고요. 이것을 그대로 뭐 카카오톡이나 아니면 이메일로 바로 보내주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메일 주소를 바로 입력해서 내가 보내고 싶은 사람에게 바로 보내줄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지금까지 복사했었던 것을 제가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열었고요. 방금 전에 복사했었던 주소를 그대로 붙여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넣었더니 이렇게 웹상에서 방금 전까지 제작했었던 슬라이드를 그대로 볼수 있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그런데 권환으로 따지자면 지금 현재 보기 전용밖에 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다라고 하는 건 링크가 있는 사용자는 당연히 수정을 못 하는 거겠죠. 협업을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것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다른 사용자와의 공유에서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가 볼수 있게끔 할 것이냐, 아니면은 수정할 수 있게끔 할 것이냐, 이 여러 가지 설정을 해주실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수정할 수 있으므로 변경을 해서 확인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방금 전까지 열었었던 이것을 그대로 새로 고침을 하게 된다면 제 2의 사용자, 즉 제가 누군가에게 공유를 해줬던 어떠한 팀원이 같이 수정을 해줄 수 있다는 뜻이죠. 제가 여기 해결할 문제 쪽에서 작업 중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방금 전까지 작업하고 있었던 곳에 여기 보이시면 익명의 키위새 보이죠. 바로바로 바로 프레젠테이션이 수정되는 것을 볼수 있어요. 즉 게스트들이 10명이든 20명이든 같이 초대해서 한꺼번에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수 있다는 뜻이니까 이렇게 공유를 통해서 협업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글 프레젠테이션 세 번째 꿀팁, 바로 어디서든 PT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보통 우리는 파워포인트로 발표를 하려면 발표하려고 하는 컴퓨터에 파워포인트가 설치가 되어 있나 이것을 꼭 한번 확인을 해 주셨어야 하는데요. 그래야지만 내가 여태까지 만들었었던 파워포인트가 애니메이션도 되고, 그리고 전환 효과도 되고, 글꼴도 깨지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구글 프레젠테이션은 그렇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 애초에 프로그램 자체를 하드에다가 깔아둔 것이 아니라 그냥 웹상에서만 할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것을 어디에서도 PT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아주 큰 장점이라고 할수 있겠어요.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다면 그 어디에서든지 PT를 해줄 수 있다는 뜻이죠. 방금 전에 눌렀었던 이 공유를 누르면 여기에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가 수정할 수 있음이라고 나와있죠. 꼭 굳이 이게 아니라 볼수 있음만 해놓고 링크 복사를 하신 뒤에 그리고 내가 만약에 발표를 해야 될 장소가 있다 라고 하시면은 그냥 다운로드 받지 않고 이메일로 미리 보내두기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 발표 링크 링크를 걸어두고요. 그리고 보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바로 오늘 발표 링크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냥 로그인만 하시고 요거를 이렇게 톡 눌러주시면 바로 발표를 해줄 수 있는 환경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프레젠테이션 보기 를 눌러주시면 프레젠테이션 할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파워포인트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도 어느 장소에서도 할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니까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글 프레젠테이션 네 번째 꿀팁, 바로 영상 이미지 삽입인데요. 파워포인트 안에서도 영상이랑 이미지 삽입하는 거잘할수 있지 않느냐라고 할수 있을 텐데, 어, 맞아요. 똑같은데, 그런데 구글 프레젠테이션은 아무래도 구글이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검색 플랫폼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과 이미지 삽입이 정말 편리하고, 그리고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것을 왜 선택하게 됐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제가 작업하고 있었던 프레젠테이션 슬라이드를 한번 볼게요. 여기에 제가 바로 동영상을 넣어 보도록 할 건데요. 상단에 삽입, 동영상을 눌러 볼게요. 그러면 바로 유튜브 검색을 통해서 영상을 삽입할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지쌤 입력하시게 되면 이지쌤과 관련한 다양한 영상들이 나오게 되죠. 이것을 선택하시고요. 그냥 선택을 눌러 주시면 바로 구글 프레젠테이션 안에 영상을 삽입할 수가 있게 됩니다. 어차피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상황에서만 되기 때문에 이것도 실행을 누르면 바로 영상 재생이 되겠죠? 이렇게. 어떤가요? 이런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무슨 영상을 보여줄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해 줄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사진 이미지를 넣는 것도 매우 쉬워요. 상단 메뉴 삽입을 눌러주시고 여기에 이미지를 눌러주시면 컴퓨터에서 업로드도 가능하지만 웹 검색으로도 바로 검색해서 넣어줄 수 있어요. 이건 무슨 말이냐? 바로 구글 이미지 검색으로 넘어가서 여기에서 사용해 줄수 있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비행기라고 적어 볼게요. 비행기라고 적었더니 프레젠테이션 안에 사용될 수 있는 이런 이미지를 이렇게 넣으면 너무 간편하게 삽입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어떤가요? 너무너무 쉬울 것 같지 않나요? 아, 자 여기서 에 추가적으로 제가 구글 프레젠테이션 안에서 이미지를 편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파워포인트보다 조금 편리한 점이 있는데 바로 여기 있는 이 사진 이미지가 있잖아요. 이것을 내 마음대로 자르고 편집하는 것이 훨씬 더 편해졌습니다. 원래 이것을 자르려면 이걸 선택하고 상단에 있는 이미지 자르기를 눌러서 이런 방식으로 잘라줘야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방식으로. 그런데 구글 프레젠테이션 안에서는 한번 개체를 선택하시고 또한번 더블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미지를 자를 수 있는 영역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것을 그대로 수정하기만 해도 바로 잘라줄 수 있다는 뜻이죠. 어떤가요? 너무 쉽죠? 이렇게 한번 잘라준 크기가 있잖아요. 이것을 그대로 또 복사를 해볼게요. 컨트롤 키 누른 채 복사. 여기에서 더 신기한 건 이렇게 잘라놨었던 이 이미지의 크기 있잖아요. 이 이미지의 크기 그대로 사진을 바꿔줄 수 있다는 건데 마우스 오른쪽 이미지 바꾸기. 다시 한번 웹 검색을 통해서 여행. 여기에서 이것을 선택하시고 바꾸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웹상에서 바로 이미지의 크기가 동일하게 바뀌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PPT 만들면 어쩌면 파워포인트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이미지 편집을 할수 있다는 뜻이 아닐까요? 꼭 한번 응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구글 프레젠테이션 다섯 번째 꿀팁은요. 바로 청중과의 소통이 매우 용이하다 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어찌되었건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한다 라고 하는 뜻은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상황에서 다양하게 소통을 할수 있다는 뜻인데요 내가 만약에 학생들이나 수강생들에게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있었다 라고 한다면 실시간으로 청중들의 질문을 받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제가 프레젠테이션 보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게 된다면 바로 여기에 컨설팅 제안서라고 이렇게 뜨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옵션들이 뜨게 되는데 포인터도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포인터도 해주실 수 있는데 여기에 Q&A라고 있거든요. 이 Q&A를 눌러시면 바로 청중들과 소통할 수 있는 Q&A를 해줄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청중 도구 중에서 새 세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을 눌러볼게요. 이것을 눌러주시면 여기에 slide.app.google.gl 이렇게 해서 실시간으로 바로 받을 수 있는 이 주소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질문 수락을 할 것이냐, 사용을 안할 것이냐 할수 있게 되는데요. 이것을 미리 해놓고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내내 상단에 질문 주소가 뜨게 됩니다. 이 질문 주소를 바로 입력을 해서 질문을 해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링크를 그대로 입력해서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눌렀고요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지쌤 구글 프레젠테이션은 어떤가요 이렇게 질문을 해서 제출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제출을 했고 그러면은 슬라이드 상에는 어떻게 뜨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냥 아무르, 아무것도 뜨진 않거든요 여기 보시면 바로 질문이 뜬 것을 볼수 있습니다 여기 표시를 눌러 볼게요 이지쌤 구글 프레젠테이션은 어떤가요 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 바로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볼수 있어요 물론, 이렇게 보셔도 되지만, 그냥 슬라이드 상에서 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이런 방식으로 청중들과 소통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소통 시스템도 매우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이렇게 구글 프레젠테이션 5가지 사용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려 봤는데요. 구글 프레젠테이션 생각보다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꼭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거든요. 모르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알아두면 나중에 언젠가는 분명히 써먹을 수 있으실 테니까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또한 구글 프레젠테이션 안에서 했던 것도 사실 파워포인트에서도 가능한 것도 많이 있습니다. 파워포인트로도 활용해 줄수 있는 방법도 조만간 알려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랄게요. 내용이 유익했다면 이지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